안녕하세요. 도민 여러분, 도지사 안희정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도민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단결과 지혜가 있어서 올 한 해도 많은 성과와 또 많은 시련을 극복해 왔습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 지난 메르스 사태 시에 보여주셨었던 단결과 함께하는 그 마음은 도정의 주인과 역사 발전의 주인은 바로 도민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더욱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많은 자가격리 대상자로 지목되신 분들께서 지역사회의 질병 감염을 막기 위해서 성실하게 자가격리를 응해 주셨습니다. 또한 지역 의료기관의 많은 종사자분들과 의사 선생님들께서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메르스 질병 퇴치를 위해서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 주셨습니다. 제가 지난 이천십 년 도지사로서 첫 발을 내디딘 이래로 구제역도 있었고 홍수도 있었고 태풍 피해도 있었고 많은 자연 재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만 그 시련을 극복하고 나서 느끼는 제 심정은 역시 도민 여러분들의 하나된 힘이 모든 문제를 푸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지혜와 방법이 바로 도민 여러분들의 하나된 마음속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도민 여러분, 그런 점에서 올 한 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충남도정은 이천십오 년도도 지난 해와 마찬가지로 또 많은 성취를 얻었습니다. 해양 건도, 새로운 해양의 가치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서해안 시대를 주도하는 충청남도 도정을 펼쳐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해양수산 비전을 세우고 서해안 시대와 환황해 경제에 대비하는 서해 복선 철도, 아니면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 아니면 대산 당진도로, 아니면 서산 공군 비행장의 민항기 유치 등 환황해 서해안 시대를 대비하는 많은 사회적 투자들을 성사시켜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지역은 지알디피와 지역 생산, 지역의 청년 일자리, 그리고 지역의 실업률 모든 면에 있어서 낮아야 되는 것은 전국에서 가장 낮고 높아야 되는 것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그런 우수한 성적을 보여왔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삼농혁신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어, 세계화 시대에 대비하는 대한민국의 농업 정책을 우리 도는 주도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삼농혁신을 통해서 농업 없는 나라 없습니다. 농업을 살리고 식량 주권과 식량 안보, 그리고 자연 생태와 역사 자원의 보고로서 농업과 농촌을 살려내자는 주장을 계속해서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운동을 통해서 농업의 생산 혁신, 그리고 농촌 공간의 구조 개선에 이르기까지 진정으로 농업과 농촌, 지역과 지방이 잘 살아야 대한민국이 선진국 된다는 우리 충남도정의 삼농혁신의 정신을 전국에 확산시켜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올 한 해 많은 일들 무탈하게 다 정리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새로운 꿈과 새로운 용기로 이천십육 년을 맞이했으면 합니다. 저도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십육 년 또 힘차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올 한 해의 마무리를 알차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이천십오 년 한 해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도지사로서 감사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